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이 건진법사가 경찰청장 내정 미리 작업을 했다. 네, 상 주라 해. 네, 문자가 확인됐다라는 겁니다. 네, 정말 기가 막힙니다. 경찰 인사개입 의혹. 네, 윤희근 전 경찰청장. 네, 팔 개월 만에 윤석열 정부에서 치안감, 치안정감, 치안총감까지. 와, 기가 막힙니다. 초고속으로 올라갔다라는 것입니다. 이야, 정말 기가 막히고요. 지금은 내년 지방선거 출마를 위해 국힘 입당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런 자, 그런데 경찰청장 내정을 미리 작업했다라는 그러한 내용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이 지금 건진법사 이자는요, 이 사이비 종교인 아닙니까? 사이비 종교인. 이게 사이비 종교인에 의해서 나라가 좌지우지됐다. 정말 이게 나라입니까? 지금 그리고 이 문재인이, 그리고 이 김정숙이 문제, 또 이재명, 김현지 문제, 정말 이게 나라입니까? 우리 국민들 국민 소환제밖에 없어요. 대통령, 국회의원, 고위공직자 국민 소환제 외쳐야 됩니다.